2021년 1월 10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고백 원리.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오늘의 본문 구절을 가볍게 여김으로 이 구절이 교회에 주는 놀라운 계시를 놓친다는 사실은 정말 믿기 어렵습니다. 본문 구절은 히브리서 13장 5절에서 6절에 계시된 바와 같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성령님은 5절의 초반부에서 중요한 조언을 하십니다. 그분은 말씀의 생활 방식에 탐욕이 없게 하고 현재 가진 것들로 만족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거기서 조언을 멈추실 수 있었지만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분은 초반부에서 그 말씀을 하신 이유를 같은 절의 후반부에서 알려주셨습니다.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성령님이 여기서 멈추셨다면 그분은 단지 우리가 약속을 바라보기 원하셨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이어서 6절에서 깊은 계시를 밝혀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이 구절에서 고백 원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분의 말씀을 주셨으므로 우리는 그 말씀에 일치하여 담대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약속만으로 삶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원리를 적용해야 합니다.
원리를 적용한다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를 인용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대해 개인적인 믿음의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요구하신 반응에 대한 당신의 이해를 기반으로 합니다. 당신은 말씀과 성령님을 통해 정확하게 반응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입을 주셔서 말씀을 말하고 사용하여 우리가 그분의 완전한 뜻대로 우리의 삶과 운명을 지어가도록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가 되었지만 새해가 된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바뀌려면 외부 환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꿀 때 우리의 삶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원리로 오늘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개인적인 믿음의 반응을 하여 우리의 생각과 말을 바꾼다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바뀔 수 있습니다. 고등학생이 대학생이 되었다고 해서 삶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미혼 여성이 결혼을 했다고 해서 삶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내면, 우리의 속사람이 마음과 생각이 바뀔 때에 우리는 우리의 삶을 바꿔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2021년도에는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모든 좋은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의 고백을 바꾸는 것은 새해에 아주 중요한 삶의 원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고백을 바꿀 때에 말씀에 대한 나의 개인적인 믿음의 반응을 적극적으로 하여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므로 내가 담대히 말합니다 라고 하며 모든 전반적인 삶에서 우리의 말을, 우리의 고백을 바꿀 때에 2021년도는 더 높이 쏘아 올려지고 제자되고 제자 삼는 주님의 오심을 충분히 예비하는 귀한 시간들이 될 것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참고 성경 구절 고린도후서 4장 13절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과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2021년도는 우리가 믿은 그 말씀을 담대하게 말하는 한 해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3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2021년도 우리가 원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삶을 우리는 적극적으로 말하고 고백하고 담대하게 선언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귀하신 아버지, 당신은 나를 흑암의 권세에서 상황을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는 당신의 영광스러운 빛의 왕국으로 옮겨주셨습니다. 나의 번영은 나라와 정부의 경제 상황과 무관합니다. 나는 말씀에 대한 고백을 통해 영원한 승리의 행렬 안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